이 문제는 이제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일단 fx가 이제 그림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꺾인 그래프 함수인 fx가 그림까지 이제 다 이렇게 그려줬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뾰족뾰족 뾰족뾰족 이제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된다고 여기서 주기가 3인 함수에 대한 표현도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함수 gx를 정의 내리고 있는데 이 gx가 합성함수의 이제 미분계수를 추종하는데, 근데 이제 이게 절대값을 씌워놨기 때문에 먼저 여기 안쪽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합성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그런데 이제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져 놨고요. 2의 x제곱하고 이제 ln2 같은 경우에는 항상 양수가 나오기 때문에 절대값 바깥으로 이렇게 빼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주어진 범위 x가 이제 마이너스 5부터 5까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2의 x제곱을 치환하기 위해서 2의 x제곱의 범위를 구해주면 이제 32분의 1부터 32까지의 범위를 갖게 되겠고요. 일종의 이제 얘를 이제 변수 t처럼 이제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얘가 불연속인 값들을 봐야 되는데 이 밑에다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놨습니다. 이제 이 fx를 기준으로 f'x는 이제 기울기만 보면 될 건데요. 이 마이너스 2, 0, 2, 마이너스 2 이런 기울기 값들이 반복이 될 거고, 그 기울기 값들에 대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절대값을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들도 전부 다 이제 플러스 2 처리가 되면은 0이 나오는 구간에서만 이런 식으로 뚝뚝 끊어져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때 값을 보게 되면 1, 2, 4, 5, 그 다음 7, 8 뭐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1을 기준으로 30, 2를 기준으로 30 커지는 1, 2를 기준으로 30 커지는 어떤 등차 수열의 구조를 갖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불연속인 값들이. 그래서 32까지 이제 봐줘야 되는 거죠. 이제 여기에 어떤 f'(t를 본다고 했을 때 이 t의 범위가 지금 위와 같이 이러하였기 때문에 지금 32까지의 범위 안에서 미분 불가능한 포인트들을 보게 되면은 그때 카운팅한 개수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n이 결정이 될 거고요. 여기 있는 n도 계산에 이제 포함시켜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이런 값들을 연산을 해줘야 되는데, gx의 존재를 한번 다시 보게 되면은 아까 위에서 gx의 정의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내려졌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쪽에 ln2가 있었는데 ln2까지 이제 이항을 해서 이쪽으로 이제 이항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이런 모양을 요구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적어 보면은 다음과 같은 식이 하나 나오게 되는데, 여기 위에서 아까 보시게 되면은 설명을 안 했는데 이제 h에 대한 0 우극한이 걸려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얘기하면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냥 미분계수가 아니라 우미분계수를 봐줘야 돼요. 우미분계수. 그러니까 h가 이제 양수일 때만 봐야 되니까. 따라서 지금 미분 불가능한 포인트들이 1, 2, 4, 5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먼저 1에서 우미분계수를 보시게 되면은 값이 0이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값이 0이 나오니까 계산에 포함시킬 필요가 없는데, 이때 2, 5 뭐 이런 식으로 뒤에 나오는 숫자들, 30 건너뛰는 숫자들을 보게 되면은 우미분계수의 값이 이런 식으로 이제 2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런 값들만 이제 따로 구해가지고 이제 계산에 포함시켜 줄 수 있겠죠.